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은 오늘은 그, 그 오늘은 스네이크, 머치스네이크라는 게임 시작해보도록 하죠. 잠깐 소리 좀 줄이고. 됐다. 됐어요. 이제 북극곰 설치, 영야대원, 영야대원을 설치하면 서피, 서핑, 서핑 보이네. 이름이 축하합니다. 오케이, 합성. 합성하자. 목차, 목사, 목. 그냥, 그냥 게임 배트 시작. 어, 이거 하죠? 이걸로 하죠. 매칭. 그날에, 오, 정말 죽어. 이렇게 머리만 부딪히지 않으면, 머리만 부딪히지 않으면, 머리만 부딪히지 않으면, 누군가 머리를 부딪히면 죽습니다. 어쩔 수 많다. 머리 부딪힐 뻔했잖아. 어? 합성, 합성. 더블 킬. 난가 아니네. 어? 내가 다 먹어야지. 어, 마이 따따라. 어? 합성 스네이크. 머리만 부딪히지. 아니, 머리만 부딪히지만. 하, 잠깐만요. 스네이크 말고 다른 것도 있어요. 짜잔! 이 게임은 뭐냐면 돈 버는 게임. 돈 버는 게임. 이게 돈